여러분, 오늘 진짜 한국 주식시장의 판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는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이 외국인 통합계좌 시스템 이야기인데요. 혹시 지금 한국 주식에 투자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내용 정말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이 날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 일이었습니다. 얼마 전이죠? 이날 금융당국이 발표한 새로운 가이드라인이 어쩌면 우리 증시의 역사를 바꿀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거겠죠. 과연 이번 조치가 그동안 꽉 막혀있던 외국인 자본의 물꼬를 터서 우리 시장으로 돈이 쏟아져 들어오게 만드는 신호탄이 될 수 있을까요? 이 답을 찾으려면요. 먼저 예전엔 뭐가 문제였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이 새로운 제도가 왜 이렇게까지 대단한 건지 알려면 그 전의 상황을 좀 알아야겠죠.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 사는 건요, 정말 정말 복잡하고 까다로운 과정이었어요. 그야말로 넘기 힘든 벽이 있었던 거죠. 와, 이 차이 좀 보세요. 정말 극명하죠? 자, 왼쪽이 예전 방식이에요. 외국인 투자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부 다 우리 금융당국에 개인정보 등록하고 증권사에 실명계좌 만들고, 아우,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지 않으세요? 그런데 이제 오른쪽처럼 바뀝니다. 그냥 자기가 미국에서 쓰던 증권사 계좌, 그걸로 바로 한국 주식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해외 주식 직구하듯이요. 이건 뭐 그냥 다른 세상이 열리는 거죠. 바로 이 높고 단단했던 벽을 한 방에 무너뜨리는 해결책이 바로 외국인 통합 계좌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좀 어려워 보이는데 원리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이 계좌 하나가 도대체 어떻게 모든 걸 바꾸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핵심은 이겁니다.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 같은 해외의 큰 증권사가요, 한국에 딱 하나의 대표 계좌, 즉 통합 계좌를 만드는 거예요. 비유하자면 수많은 개별 여행객들이 각자 입국 심사를 받는 게 아니라 거대한 투어버스 한 대가 한 번에 들어오는 것과 같아요. 그 버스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해외 증권사인 거죠. 이 흐름을 한번 보세요. 얼마나 간단해졌는지 한눈에 딱 들어오죠. 해외 증권사가 대표 계좌 하나만 딱 만들어 놓으면 수백, 수천 명 고객의 주문을 그냥 한 바구니에 담아서 한 번에 처리하고 끝내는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예전에는 그 복잡한 절차 때문에 아예 한국 시장을 쳐다도 안 봤던 수많은 작은 펀드나 개인 투자자들한테 드디어 한국으로 들어오는 고속도로가 뻥 뚫렸다는 뜻입니다. 사실 이 제도 자체는 이천십칠 년에 이미 도입이 됐었어요. 근데 뭐랄까, 사용 설명서도 없이 창고에 처박아둔 슈퍼카 엔진 같았죠. 아무도 쓰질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야 명확한 가이드라인이라는 지름을 붓고 시동을 거는 겁니다. 바로 내년 일월 이 일부터요. 드디어 이 강력한 엔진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죠.
자, 지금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정부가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그냥 외국인 투자자들 거래하기 편하게 해줄게요. 이 정도 수준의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훨씬 더 크고 원대한 목표가 숨어 있어요. 바로 MSCI 선진국 지수 편입입니다. 이건 그냥 제 추측이 아니고요. 금융위원회 관계자가 직접 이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이번 조치는 MSCI 선진국 지수 편입을 위해 외국인 접근성 문제를 해소하는 핵심 개선 사항이다 라고요. 다시 말해 이 모든 계획은 MSCI 편입이라는 최종 목표를 향한 가장 결정적인 한 걸음이라는 거죠. 아니, 근데 이 MSCI 선진국 지수 편입이 대체 뭐길래 이렇게 꿈의 목표라고까지 하는 걸까요? 그냥 우리도 이제 선진국 시장이야 하는 명예? 아, 절대 그게 다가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바로 돈이에요. 이 지수를 따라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전 세계의 거대한 패시브 자금, 그러니까 연기금 같은 돈들이요. 그 돈이 무려 수십조 원 단위로 그냥 자동으로 우리 시장에 들어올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이건 우리 증시의 체질 자체를 바꿔버릴 수 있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날려버릴 진짜 가장 강력한 한방인 거죠. 자, 좋습니다. 그럼 이런 거대한 금융 시스템의 변화가 우리 같은 국내 투자자들한테는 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 걸까요? 이제부터는 모든 걸 우리 입장으로 한번 가져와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한테 뭐가 좋냐? 이 그림이 아주 잘 보여주고 있죠. 일단 외국인 돈이 더 많이, 더 쉽게 들어오겠죠. 그럼 시장에 돈이 넘쳐나니까, 즉 유동성이 풍부해지니까 우리가 가진 주식의 가치도 다시 평가받을 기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한국 증시의 발목을 수십 년간 잡아온 이 지긋지긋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되면서 시장 전체가 한 단계 점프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는 거고요. 오늘 이야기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핵심은 이거 하나예요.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사는 데 있었던 아주 높은 벽이 허물어졌다는 것. 그리고 이건 우리 시장에 새로운 피를 수혈하고 활력을 불어넣을 정말 강력한 엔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장밋빛 미래를 보장하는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이번 외국인 통합계좌 제도의 본격적인 시행은 분명 우리 증시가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정말 역사적인 기회에는 틀림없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변화를 발판 삼아서 지긋지긋했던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시대를 정말로 끝낼 수 있을까요? 그 결과는 앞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